살다 보면 생겨나는 다양한 법적 분쟁, 솔로몬의 지혜로 풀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솔로몬데이 진행을 맡은 정은경입니다. 에스엔에스나 문자 메시지 등에서 누구나 쉽게 돈 벌 수 있다는 부업 광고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연락했다가 돈을 벌기는커녕 오히려 가진 돈마저 잃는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바로 부업 사기에 당한 건데요. 오늘은 갈수록 진화하는 신종 부업 사기의 실태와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법적 대응 방안까지 정은영 변호사님과 함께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요즘 불경기죠. 그래서 사실 저도 고민한 적이 있는데 월급만으로는 생활이 힘들어져서 부업까지 뛰는 이른바 엔잡러가 늘어나는 추세죠. 어, 그래서 부업 사기도 기승을 부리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근데 이렇게 생각보다 연령대가 다양하다라는 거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접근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저희도 이런 광고 문구를 보면은 뭐 엄청난 일이 아니고 누구나 할 수 있고 뭐 아주 소액으로, 그리고 일과 병행하면서 어디서든 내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가능하다, 이렇게 굉장히 현혹되는 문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학생들은 용돈을 벌기 위해서, 그리고 육십 대 분들은 아무래도 은퇴를 하시고 나서 그래도 내가 소소하게 용돈벌이를 하자라는 생각으로 알아보신 것 같은데, 최근에 이렇게 국내에서 발생하는 신종 부업 사기의 대표적인 유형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아무래도 이게 그 에스엔에스나 메신저 통해서 이런 부업사기가 기승을 부리는데요. 어, 대표적인 유형을 보면은 인터넷 쇼핑몰, 인터넷 쇼핑몰을 통해서 해외 직구를 해서 그, 어, 좋은 물품을 살 수 있다라고 그 현혹을 시켜요.
음.
유혹을 합니다.
네.
그래서 실제 물품을 결제를 하면 돈을 받고 물건을 보내주지 않는 그런 방식의 어, 쇼핑몰 해외 직구 사기 방식이 하나가 있고요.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로 고수익 알바를 할 수 있다. 음. 재택으로 고수익을 낼 수 있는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리뷰를 작성하면은 어, 고수익의 보상을 환급해준다. 뭐 payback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그, 그런 걸 미끼로 실제로 이제 리뷰, 물건을 사야지 리뷰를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쵸.
물건을 사서 리뷰를 하면 나중에 그 payback 해준다, 돈을 환급해준다라는 방식으로 유혹을 해서 실제로 돈을 돌려주지 않는, 예, 그런, 어, 아르바이트 미끼형 사기가 또 하나가 있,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어, 뭐 요즘 많이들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리딩방이라고 해서요.
네.
그 인터넷 카카오톡이라든지 그런 뭐 텔레그램도 마찬가지고요. 리, 투, 어느, 어느 곳에 투자를 하면 또는 어느 뭐 주식을 사면은 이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면서 리딩 방이라는 것을 개설을 해서 거기 사람들을 모아서 정보를 줍니다.
아.
정보를 주고 실제로 이게 뭐 어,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알지를 못하잖아요.
음.
근데 네. 수익이 났다라고 허위 인증을 하면서 사람들을 이제 모아서 신뢰를 쌓다가 대규모로 어떤 자금이 이제 그 유치가 되면은 잠적을 해버리는, 그러니까 대신 투자해주겠다라고 하면서 돈을 모은 다음에 잠적해버리는 그런, 그런 투자 유도형 사기의 방법도 있고요.
아.
또 이제 뭐 이거는 조금 어, 특별, 특이한 경우긴 하긴 한데 뭐 연애 빙자 사기라고 해서요. 어, 실제로 만나지 않아요. 실제로 만나지 네. 않는데 에스엔에스나 뭐 채팅 앱이나 이런 걸 통해서 만나서 좀 유대관계를 형성을 한 뒤에 뭐 돈을 좀 달라라고 하는 방식, 뭐 그런 식의 방식도 뭐 이런 부업 사기라고 하면 그렇지만 음.
네. 음.
인터넷을 통해서 발생하는 사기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말씀을 들으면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사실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을 것 같아요. 꼭 어떤 특정한 성별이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 피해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경각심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에스엔에스나 오픈 채팅방을 통한 부업 사기 수법이 기존 사기와는 좀 달라졌다라고 하던데 어떻게 달라졌나요?
아무래도 이제 그 기존에는 뭐 전화, 휴대전화를 직접, 직, 음. 어, 직접 전화를 한다든지 그런 방식으로 이루어졌다면 지금에는 이제 인스타그램 같은 어, 인터넷 에스엔에스 그리고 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굉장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하, 하되 익명성이 보장이 되잖아요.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도 뭐 이제 본인을 드러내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요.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익명성이 보장되는 플랫폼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런 플랫폼을 통해서 접근을 먼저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피해자가 굉장히 쉽게 또는 빠르게 많은 다수의 피해자가 모집이 되는데요.
음. 음.
그 더군다나 이제 계정을 삭제하는 것도 굉장히 쉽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추적이 굉장히 어려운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아마 변호사님도 실제로 이렇게 피해를 당하신 분들을 만나보신 적이 있을 것 같은데, 실제 피해자들을 주로 어떤 방식으로 사기를 당하게 되는 건가요?
어, 그 저희, 저도 이제 상담해본 내용들이 뭐냐면, 뭐 다, 타이핑을 하면 뭐 돈을 나중에 환급을 해줍니다 라고 처음에는 유도를 해요. 그리고 나중에는 아, 물건을 하나 사서 또 리뷰를 해주면 또 돈을 많이 줄 수 있습니다 라고 하, 단계 단계별로 사람을 이렇게 매혹을 시키시더라고요.
음. 아, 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돈을 입금하니까 뭐 시스템 가입을 하면 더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 라고 해서 돈을 실제로 이제 받아간 다음에 아무것도 이행이 되지 않고 돈을 돌려주지도 않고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때는 이제 업체가 그 당사자였기 때문에 업체로 내용 증명을 보내서 반환하지 않으면은 뭐 민형사상 책임을 부-, 그 물어야 된다라고 내용 증명을 보냈더니 뭐 쉽게 반환을 해주는 사례가 있었는데요.
음.
반환을 해주지 않은 사례가 사실은 더 많거든요. 그래서 정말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렇게 사기라는 것이 한마디로 입증이 되면 우리가 피해를 뭐 보상을 받을 수도 있는데, 이걸 내가 사기라고 그 사람들이 내가 사기하는 게 아니다 라고 해야 될 거고, 그 사람들은 그죠?
그렇죠.
음. 내가 피해자인 경우에는 이것이 사기다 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될 건데, 서로 이걸 증명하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사기가 맞는지 아닌지, 이제 기망행위에 따른 편취인지는 여러 정황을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음.
실제로 이 사람이 적법하게 물건을 뭐 판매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은 뭐 다 일시적으로 물건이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못 주는 경우. 그런 경우면은 이제 거기에 대한 증빙 자료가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실제 물품을 그 확보할 수 있는 뭐 루트도 없고, 어, 이제 경제적인 능력도 없고, 라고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제반 사정을 고려해 보면은 아, 이게 어, 기망에 따른 편취 행위다라는 것이 어느 정도 드러납니다.
음.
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로 들으면 어, 그거 너무 딱 듣자마자 사기일 것 같은데 음. 왜 그런 거에 그렇게 쉽게 속아 넘어갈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또 우리 피해자분들의 입장에서는 그렇지가 않을 거거든요. 내가 진짜 넘어가려고 속으려고 속은 게 아니라 어, 진짜인 것 같았어요 라고 이렇게 뭔가에 홀린 듯이 빠지시는 건데, 이렇게 사기범들은 피해자를 한마디로 심리적으로 유인하는 거잖아요. 이걸 어떤 점을 노리고 이렇게 사기 행각을 벌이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뭐 인터넷을 보면은 쉬운 돈벌이라든지 음. 아니면 짧은 시간에 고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든지 뭐 그런 이제 누구나 가능하다 또는 뭐 위험 없이 수익을 얻는다. 너무 듣기 좋은 말이지 않습니까? 그런 이제 너무나 듣기 좋은 그런 말들로 경계심을 일단 무장해제시키는 거죠. 그 여러, 이게 사기를, 사기의 피해자가 되신 분들이 어, 너무 똑똑하지 않아서 피해자가 된 게 아니에요. 된 게 아니고 이제 사기를 그 하는, 사기 행위를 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고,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어, 면밀하고 치밀하게 공부를 하, 합니다.
그쵸.
그럼 사람을 어떻게 무장해제시키는지 잘, 잘 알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뭐 초기에는 또 처음에는 굉장히 적은 금액을 뭐 보내도록 한다든지 그러면서 신뢰를 쌓고 나중엔 큰 금액의 피해를 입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심리적인 유인을, 유인 방법을 쓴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 혹시나 내가 정말 소소하게 용돈을 벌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이었지만 피해를 입게 되었을 때 그걸 알게 되고 나면 우리가 가장 먼저 취해야 할 법적 조치 혹은 실질적인 조치는 어떤 게 있을까요?
뭐 결국 이제 돈을 보냈다라고 하면 돈을 보낸 송금 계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송금 계좌를 계좌 은행에 어, 사기 계좌로 보낸 돈이다라고 하면서 지급정지 요청을 하시면 제일 빠릅니다.
네. 네.
회수가 가장 빠릅니다. 그리고 어, 그, 뭐 그 밖에도 경찰에 당연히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어, 사이버 범죄 신고 사이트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인터넷 사이트 통해서 사이버 범죄 신고 사이트에서 신속하게 신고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일단은 뭐 사이트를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가까운 경찰서에도 최대한 빠르게 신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내가 이렇게 사기 피해를 당했다라는 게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돈을 입금을 했거나 이렇게 내가 돈을 주고받은 게 있다면 그거는 증거 자료가 될 것 같은데, 아직 뭐 예를 들어 금전적인 거래가 없었다던가 내가 뭐 물건을 샀다라는 거 이런 거 뭐 할 때 어, 사실 저는 복잡하긴 하는데 내가 사기를 입었다라는 피해를 입증하기 위해서 어떤 증거들이 있을까요?
물건을, 어, 물건을 사기 위해서 돈을 보냈다면 뭐 이체 확인증 당연히 있을 거고요. 그리고 물건을 사기 위해서 또는 이런 이제 뭐 부업 사기에 이르게 되기까지의 서로 주고받은 메시지라든지 뭐 카카오톡, 통화 내역 이런 것들이 모두 전체가 다 증거 자료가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어 그런 정-, 자료들을 그 꼭 삭제하지 마시고 보관을 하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그 접속을 한 게 가짜 사이트라면은 그 가짜 사이트의 캡처 내용, 인터넷, 어, 캡처 내용도 될 것이고요.
네. 어,
또 뭐 상대, 그 통화를 했으면 상대방 목소리 녹음하거나 뭐 그런 것들이 가장, 가장 좋은 증거 자료가 되긴 합니다.
음. 만약에 이렇게 현행법상으로 부업 사기를 한 가해자를 만약에 검거를 하게 된다면 어떻게 처벌을 받게 되나요? 좀 강한 처벌 받나요?
어, 네. 이거 사, 형법상 사기죄로 처벌을 받게 되는데요. 형법상 사기죄는 십 년 이하의 징역, 그리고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는, 어, 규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조직적으로 범죄를 저지른 경우 있잖아요. 한 사람이 그냥 사기를, 사기 행위를 한 것과 조직적으로 가, 어, 전체적으로 가담을 해서 범행을 저질렀다면은, 그러면은 이제 강, 어, 더 큰 처벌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더 무거운 처벌을 받게 되는 경우도 많고 또 초범이 아니고 재범인 경우에는 더 큰 처벌을 받게 됩니다.
왜 예전에 저희가 그 보이스피싱에 대해서 다뤘을 때 여러 가지로 이제 그들만의 직책을 나눈 게 있었잖아요. 뭐 총책이 있고 수거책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요즘 이렇게 부업 사기에서도 그러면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거면 각자 그들이 맡은 업무가 다른 건가요?
네네네. 네. 그렇죠. 다를 수 있죠. 네.
어,
혼자서 하는 경우는 혼자서 모든 걸 다 하겠지만 그 조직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누군가는 이제 사람을, 사람과 통화를 하고 누군가는 이제 돈을 뭐 받아서 어디로 빼돌리고 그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을 거거든요.
네. 음,
그러면 다 같이 이제 공동으로 공모해서 범행을 한 것이 됩니다.
음. 그럼 저희가 왜 그 보이스피싱 할 때는 사실 수거책을 검거를 하면 그 다음, 그 다음 단계에 있는 사람들은 사실 끝까지 좀 검거가 쉽지는 않았잖아요. 할 수는 있지만 좀 되게 어려웠었는데 이렇게 부업 사기는 여러 조직 중에 한 사람이 먼저 검거가 되면 이 조직을 검거하는 게 상대적으로 조금 더 쉽기는 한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사실 이게 뭐 부업 사기라든지 뭐 보이스피싱이 크게 그 결국 전체적으로 다 사기 범행에 <laughs> 해당이 되는 것이, 것이기 때문에 어, 그 형태가 조금 다를 뿐이지 결국 이제 그 부업 사기에서 가해자로 되어 있는 그런 가해자의 행위를 하는 가장 말단에 있으신 분들은 또 이렇게 짧은 시간에 고수익 얻을 수 있다라고 해서 현혹돼서 오신 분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아.
그래서 그런 분들만 검거가 되고 또 실제 정말 주범은 검거가 되지 않고 뭐 해외에 있다든지 그럼 경찰에 이제 추적을 뺐, 어, 피하는 그런 경우도 굉장히 사실 많습니다.
아. 음. 근데 사실 이렇게 따지면 하나의 사건에 피해자가 한 명이 아닌 경우도 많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피해자가 민사적으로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도 혹시 있을까요?
어, 네. 민사상 이제 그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는, 할 수가 있고요. 어, 민사뿐만 아니라 형사사건으로 만약에 사기죄로 처벌을 받게 되는 경우에 배상명령 신청을 형사사건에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배상명령 신청 같은 경우에는 민사는 기간이 굉장히 길지 않습니까? 근데 배상명령 신청은 형사사건에서 아예 배상을 하도록 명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법원이 이제 빨리 판단을 해주는 것이니까 더 피해자 쪽에서는 더 이제 그 유리하고요. 근데 다만 이제 참 이때까지 저희 그 많이 다뤄봤지만 이런 민사상 또는 뭐 피해 보상 같은 경우에는 가해자한테 재산이 없으면 실제 집행이 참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판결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판결을 받는다고 끝이 아니고 판결문을 가지고 그 가해를 한 사람의 재산에 집행을 해야 되거든요.
아, 네. 네.
돈을 가지고 와야 되는 게 집행인데, 근데 이 사람이 통장에 돈이 하나도 없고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없고 아무것도 돈이 없다라고 하면은 이 판결문 자체로는, 판결문을 가졌다라는 것 자체로는 돈을 실제로 회수하는 데까지 뭐 쉬운 그런 여정이 아닐 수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이게 조금 어, 손해배상을 받는 부분의 어떤 한계가 아닐까 싶은데요. 만약에 이렇게 부업 사기 피해자들이 단체로 소송을 진행을 하게 된다면 혹시 혼자 했을 때와 집단으로 이렇게 단체 소송을 했을 때 장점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비용의 문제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laughs> 변호사 선임료가 다 같이 해서 하는 거니까 조금 비용이 상대적으로 어, 비용 부담이 줄고요. 그리고 자료 수집, 증거 수집할 때도 다 같이 하니까 서로 좋은 자료가 있으면 같이 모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예. 근데 아 그리고 이제 뭐 언론이나 수사기관에 대응할 때 공동으로 대응하니까 뭐 그 이 사건, 피해 음. 사건에 대해서 언론에서 또 취재를 해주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국민적 관심이 높아지니까 좀 가해자를 압박하는 데 좀 효과적인 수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하다 보면, 소송을 함께 하다 보면은 어, 서로 이해관계가 좀 상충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서로 그 이 조금 소송이 지연이 될 수도 있고요. 이해관계가 상, 충돌되는 경우에 또 그 자체에서 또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나라의 부업 사기 대응 체계와 제도적인 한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일단 지금 그 우리나라에서는 경찰, 뭐 금융감독원, 관계 유관기관에서 함께 대응을 해서 협력체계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런 사기죄 같은 경우에는 어, 보이스피싱도 마찬가지지만 해외에 서버를 두고 있거나 해외에 그 가해자의 주범이 있거나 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래서 그 돈 거래도 가상화폐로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면 추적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단속이나 환수하는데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다는 게 좀 제도적인 한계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렇게 신종사기를 우리가 아까 오프닝 때부터 말씀드렸던 게 요즘 워낙 에스엔에스가 많이 발달이 되어 있고 내가 굳이 검색하거나 찾지 않아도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문자가 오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앞에 뭐 부업 뭐 이런 게 있으면은 저희도 무서워서 아예 링크 자체를 클릭하지는 않는데 어, 대체 어떻게 알고 나한테 이렇게 보냈을까?
음.
그리고 꼭 그럴 때는 내가 뭔가를 좀 용돈이라도 벌어볼까? 재테크를 알아볼까? 뭐 이렇게 할 때 딱 이게 오니까 어? 이게 타이밍이 딱 맞아서 내가 해봐야 되는 건가? 라고 이렇게 혹할 때가 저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우리가 사기를 예방하기 위해서 시청자분들께서 꼭 기억하셔야 될 수칙들이 몇 가지 있을 것 같거든요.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선입금, 먼저 돈을 요구한다든지 아니면 고수익을 보장해준다. 우리가 서로 모르는 사이에서 다른 사람에게 좋은 것을 권하진 않거든요. <laughs> 그거를 꼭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계좌 이체를 먼저 해달라고 하는 경우, 그러니까 돈을 먼저 보내라 라고 하는 경우는 꼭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아닐 것 같지만 그게 범죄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돈을 먼저 보내기보다는 뭐 물건을 같이 받는다든지, 물건을 받고 보낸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에스크로 계좌라고 해서 그 서로 신뢰가, 신뢰관계가 있는 경우에 돈이 주고, 돈을 주고 물건을 받을 때만 거래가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그게 이제 정확하게 어떤 경우의 부업사기에 해당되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일단은 돈을 먼저 보내는 경우는 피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터넷 사이트 같은 거 링크 통해서 그 문자가 오는 경우 있잖아요.
네. 네.
클릭을 하시기 전에, 클릭하시기 전에 그 문자에 온 링크를 인터넷 사이트에 좀 검색을 먼저 해보시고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인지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
네. 음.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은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되고, 문제가 되는 사이트라고 사람들이 판명을 해준다면 그거는 이제 클릭 안 하시는 게 좋겠죠. 예, 그런 방법으로 또 좀, 어, 좀 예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좀 젊으신 분들은 내가 받고 나서 어 이게 뭐지 하고 변호사님 말씀처럼 직접 인터넷에 검색을 하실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좀 걱정이 되는 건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 우리 은퇴하신 부모님 세대분들은 따로 내가 검색을 하는 것도 조금 번거롭고 낯설 텐데, 그럴 때는 꼭 혼자서 판단을 하시기보다 자녀분들한테 꼭 알려주시거나, 무엇보다 이렇게 아까 변호사님 말씀이 제가 이게 너무 와닿았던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돈을 쉽게 벌고 잘 벌 수 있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에게 그렇게 알려줄 사람들이 없으니까요. 그 점을 제일 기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조금 더 궁금한 게 있는데요. 사실 우리가 이렇게 신종부업 사기 를 다루다 보니까 요즘 저도 그렇고 재테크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용돈을 더 벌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직장인들은 어, 내가 그냥 월급만 받으면 혹시나 뒤처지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뭘 해서라도 용돈이라도 하루, 뭐 한 달에 오십만 원, 백만 원 생활비를 더 벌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보면 뭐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한 달에 얼마를 벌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본인의 얼굴과 뭐 가족, 또 어떤 경우에는 자녀들의 얼굴까지 다 에스엔에스에 공개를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그게 정말 진짜 사업이고 떳떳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중에는 혹시 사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만약에 그렇게 본인의 얼굴, 가족들까지 다 공개를 하면서 이렇게 사기인 게 알려졌을 경우에는 그 같이 뭐 예를 들어서 남편분이라고 하면 이분도 사기를 같이 동조한 게 되나요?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사기 범행을 함에 있어서 적어도 방조, 공, 어, 그러니까 공모를 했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아,
그래서 처벌을 할 때는 방조범으로, 공범으로 처벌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저희가 사실 되게 많거든요. 요즘에는 인터넷에서 그 에스엔에스에서 공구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아, 공동구매. 네.
공동구매.
음.
저는 이것도 진짜인가 싶은 경우가 있었는데 혹시 이런 공동구매를 이용한 사기도 있나요?
음. 어, 전, 제가 뭐 맡아본 사례는 없는데, 공동구매로 인한 사기보다는 실제 뭐 물건이 확보 안 된 상태에서 너무 많은 그 선대금을 받는다든지 그런 경우로 문제가, 민사상 문제가 되는 경우들은 왕왕 있습니다.
아. 음, 왜냐면 요즘에 그 티비에서도 모 개그우먼 분들도 패러디를 하시고, 어, 저도 매번 이렇게 에스엔에스 들어가면 뜨더라고요.
네.
저는 최근에 뭐 생활비 절약할 수 있는 그 불고기 뭐 이런 거.
<laughs> 어,
근데 저도 이제 살림을 살아야 되다 보니까 이런 살림템이 있으면 굉장히 좀 관심이 가긴 하던데, 어, 이런 걸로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아까 말씀해 주신 거 말고 조금 더 없을까요?
음. 뭐, 결국 예방은 의심을 하는 거죠. <laughs> 이 사, 상대방이, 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방이 좋은 것을 알려주는 것은 참 고마운 일이지만 그게 수-, 경제적으로 이어지는 경우에는 이게 그 실제 정말로 이제 그 좋은 수익을 얻도록 해주는 것인지 아니면 그 사람이 나의 <laughs> 돈을 가져가려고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한번 판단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참, 참 좋은 것들 많잖아요. 우리가 모르고 있어서 내가 할 수 있는데, 벌 수 있는데, 부업 또는 뭐 그 여윳돈을 가, 가질 수 있는데 내가 안 해서 못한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보다는 사기 당한 경우가 사실 더 많거든요.
네. 그쵸. 음.
<laughs> 그래서 그런 걸 조금 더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네.
사실 저도 오늘 이 방송에 앞서가지고 아, 변호사님 말씀을 꼭 들어야겠다라고 했던 게 저뿐만 아니라 요즘 많은 분들이 아마 에스엔에스에서 접하셨을 거예요. 이렇게 부업, 뭐 돈 쉽게 벌 수 있습니다. 뭐 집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광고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절대 현혹되시지 말길 바라시고요. 오늘은 여러 가지 유형의 부업 사기 실태와 법적 대처 방안 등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 손쉽게 돈 벌 수 있다는 말에 절대 현혹되지 마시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유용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지혜로운 법률 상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